이번에 신규 니케 바니에이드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 바니에이드 뽑아 말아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. 개인적인 평가는 굳이 뽑아야 할까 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성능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. 바니에이드는 이버스트 지원형 버퍼예요. 아군 전체에게 관통 데미지 버프와 공격 데미지 버프를 주고 자신에게는 관통 특화와 공buff를 주죠. 이러면 관통 데미지 있는 친구들이랑 써야 하냐 라고 할 수 있는데 공댐증도 쏠쏠해서 관통 데미지 없이도 쓸만한 일 tier급 버퍼죠. 딱 전형적인 솔로 레이드 사, 오 파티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친구죠. 앞서 말했듯이 바니에이드는 딱 전형적인 솔레 사, 오 파티에서 쓸 수 있는 친구예요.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쓰지 않아도 솔레에 그렇게 큰 지장이 없는 친구죠. 내가 솔로 레이드 인 삼 퍼 노릴 거 아니라면 말이죠. 니케에서 이버스트는 레드오션이에요. 명실상부 이버스트이신 크라운, 그 바로 뒤에 그레이브, 세트 니케인 나가티아, 누블랑 이렇게 있죠. 앞에 말한 친구들 중 하나라도 있으면 여기서 바니에이드가 없어도 그렇게 큰 지장 없죠. 그러니깐 굳이 뽑지 마세요. 오늘은 이렇게 바니에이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